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고추는 정말 많은 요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매운맛은 정말 중독성이 있는데요. 그런데 고추의 매운맛을 나타내는 캡사이신의 과학적인 내용이 최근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에 대한 과학적인 내용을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새는 고추의 매운맛 못 느낀다. 2021년 노벨상은 노벨 생리의학상 업적인 온도수용체와 촉각수용체 발견에 대해서 받았다고 합니다. 1997년 온도수용체 TRPV1을 발견한 미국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대 데이비드 줄리어스 교수는 원래 통증 연구자였습니다. 그는 고추의 매운맛 성분이 캡사이신이 통증을 유발한다는 데 착안해 통증 수용체를 찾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찾았다고 합니다. 줄리어스 교수팀은 통증 수용체 TRPV1으로 여러 실험을 하다가 놀라운 현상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주변 온도가 43도를 넘으면 활성화돼 신호를 보냈던 것입니다. TRPV1은 단순한 통증 수용체가 아니라 우리가 고통스럽게 느끼는 고온을 감지하는 온도 수용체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매운 걸 먹었을 때 얼얼함과 함께 덥게 느끼며 땀을 흘리는 것도 캡사이신이 TRPV1을 건드린 결과이니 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추는 왜 캡사이신을 만들어 우리의 온도 수용체를 자극할까요? 이러한 현상을 진화론적으로 설명 가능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진화론자들은 그럴듯한 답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대신 캡사이신의 매운맛을 느끼지 못하는 조류가 고추를 먹으면 배설물에 포함된 고추씨가 사방으로 뿌려져 자손을 잇는 전략입니다. 새는 먹이를 씹지 않고 삼키고 장의 길이도 짧아 씨가 좀처럼 파괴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생태계 현장 조사 결과 이 가설이 맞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고추의 원산지인 중미와 북미 남서부에 사는 새인 굽은부리 스레셔는 고추를 즐겨 먹는데 배설물을 조사해보니 온전한 고추씨가 들어있었고 그 결과 널리 퍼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 발화율이 70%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반면 이 지역에 사는 소형 설치류인 숲쥐나 선인장쥐는 야생고추를 외면하고 심지어 캡사이신이 없는 재배 품종 고추를 줘도 망설이며 조금밖에 먹지 않는다는 발견이 지난 2001년 학술지 네이처에 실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새는 고추의 캡사이신을 무시 가능한가요? 새는 체온이 포유류보다 4도 높은 40도에서 44도이기 때문에 TRPV1이 활성화되는 온도도 그만큼 더 높아야 한다고 합니다. 실제 조류의 TRPV1은 활성화 온도를 측정해보면 46도에서 48도로 그만큼 더 높다고 합니다. 세팅 온도의 차이는 구조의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조류의 TRPV1은 포유류와 어디가 달라 캡사이신이 달라붙지 못하는 것일까요? 지난 2013년 네이처에는 쥐의 TRPV1 구조를 밝힌 연구 결과가 실렸다고 합니다. TRPV1은 세포막을 가로지르는 이온 통로 단백질입니다. 저온에서는 통로가 닫혀있지만 주위 온도가 43도를 넘으면 구조가 바뀌면서 통로가 열려 칼슘 이온이 세포 밖에서 세포 안으로 들어오며 신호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캡사이신이 달라붙으면 43도가 안돼도 구조가 바뀌어 통로가 열려 온도가 높다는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오작동인 셈입니다. 극저온 전자현미경으로 TRPV1 구조를 분석한 결과 캡사이신이 달라붙었을 때 정말 통로가 열리는 상태로 바뀐다는 것을 확인했고, 단백질에서 캡사이신이 달라붙는 부위를 정확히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쥐의 TRPV1은 아미노산 838개로 이루어진 커다란 단백질로 나선 6개가 세포막을 관통하여 박혀있다고 합니다. 쥐의 경우 S4에 있는 550번째 아미노산 트레오닌과 S4와 S5를 연결하는 부분에 있는 570번째 아미노산 글루탐산이 캡사인과 결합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다른 포유류도 단백질 크기가 약간 다를 뿐 두 자리의 아미노산 서열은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닭의 TRPV를 보면 쥐의 T550 자리인 558번째 아미노산이 알라닌이고 쥐의 2570 자리인 578번째 아미노산이 알라닌입니다. 다른 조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결과 캡사이신이 달라붙지 못한다고 합니다. 역시 쥐와 닭의 유전자 TRPV1이 다르긴 하네요. 그런데 의외의 고추를 먹는 포유류가 있다고 합니다. 남중국을 포함한 동남아 일대에는 작은 포유류인 북부나무 두더지가 그 주인공입니다. 수년 전 중국과학원 연구자들은 우연히 고추를 줘봤는데 한번 맛보고 피하는 대신 잘 먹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수백만 년 전 중미에서 고추의 조상 식물이 캡사이신을 진화시킨 뒤 지금까지 함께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숲쥐와 선인장쥐는 동남아의 북부나무 두더지와는 달리 TRPV 유전자에서 캡사이신을 무력화하는 돌연변이를 일으키지 못했고 그 결과 여전히 고추를 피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무튼 고추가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캡사이신을 개발했고 유전적으로 포유류는 못 먹을 수밖에 없고 조류도 유전적으로 먹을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런데 왜 고추, 포유류, 조류는 유전적으로 그렇게 진화했을까요? 그냥 자연적으로 진화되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의문점이 들게 되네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신선한 내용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